네, 인버터를 설치하실 때는 동봉되어 있는 배선을 이용하셔서 설치하시면 되는데요. 차량 배터리와 인버터를 배선으로 연결을 해주시고요. 극성은 플러스는 플러스끼리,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설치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으신데요. 배터리 단자라든지 인버터 단자 부분의 조임 상태가 덜 조여지면 동작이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. 혹시 설치상의 문의사항이라든지 다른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. 콤프레셔 용접기 같은 대용량의 전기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큰 용량의 인버터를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추가로 배터리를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 주셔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
작업을 할 때 전기가 필요하거든요. 전기가 필요할 때 220으로 전동 드릴, 용접기 그런 모든 작업을 가능하죠. 편리하죠. 작업 시간이 빠르고 일일이 작업선을 끌고 와서 이렇게 연결을 안 해도 되고 바로 꽂아서 작업하면 되니까요.